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리 조금만 뒤로 보나 그거랑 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뚫어진 분들 몇? 기천 정도가 물렁물렁한 복숭아 물렁 가지치기 한팔야 되는데 네. 가지치기 겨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해야 되는 데 지금 시범 10만 에쓰시라 하면 고가지치기 따라서 내년에 <목소리로> 이제 가이지결정돼 그래서 지금 꼼 잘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양분을 충실하게 만들기 해가지고 햇빛을 가리는 거예요 광합성 잘하게, 바람 잘 들어가게, 어. 그렇게 가을 전쟁 지금 해주는게 굉장히 중요해니다요 아, 예. 지금 대통령께서 다시 온것비기게 내년도에 음. 좋은 수학을 결실을 맺기 위해서, 지금부터 내년 농사를 준비하는, 이야. <laughs> 전치사도 오시고. 이야, <야>, 심심합니다. 농사 <laughs> 잘수있어요아 이거 잘하고 <laughs> 있습니다. 보니까 예, 예. <laughs> 그러면은, 이제, 가시들을, 아, 이걸로. 네. 알죠. 곳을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근데 어떤걸 치는거예요 아무거나 자르면 안되잖아요 요런 가지도 있습니다 요런식으로 잘라서 이 여기에 있는 꽃늘들이 네. 더 튼실해져요 여기 몇개만 안기고 네. 몇개 네. 몇몇 정도 남겨요? 한단정도 20cm정도 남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모든 가지에 네. 요정도에서 잘라주셔도 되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걸 다, 아무, 모든 가지를 다 쳐요? 그릇 그렇... 좀더 시원하게 공기도잘 음... 통하게끔 햇빛도 봄으로 받을 수 있게끔 이런 다고을해보니 지금 자른 요가지보시면요쯤에다복숭아수발게되면은 이제 끝으로 요게 되게 잘되네 <laughs> 재밌는데? 취미 활동으로 찮찮은것 같은데? 잠시는 <laughs> <당신이> 재밌겠지만 힘들겠죠? 맞습니다 모두 응원 네 맞습니다 이한가지 복숭아가 보통 이렇게 달리면 한두 개 달려요? 한 개? 두 개? 저희는 하나 두고 있습니다. 농장지지 하나씩만? 예. 그거 맞춰야 되겠네? 이게 농장주 마음인데, 여기 두 개를 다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희는 하나를. 두개는좀 잘겠죠? 네, 맞습니다. 모든 가지에 복숭아 두고 하나씩? 예. 그러면, 요거 많이 남기면 딸게 많아지는데? 예, 그래서 꽃 쏟는 작업도 있고, 네. 근데... 요거 자리 짧게 잘르줘요 여기. 눈이. 요거서뽑히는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꽃들이 다 하나하나 나기 때문에 네. 너무 많이, 많이 해놓으면 효과를 내려기 힘들 까한 번만 저희 농장 이름이 조일농원인데 음. 아버지께서 이름을 다른데서 받아오셨어요. 조일? 대추나무 네. 네. 배추, 조에 날 일자를 써가지고 네. 어. 어제 옛날부터 모든 행사에 대추나무가 네. 제일 앞에 가니까 네. 맨날 깼어 원래, 원래 제수의 일본이 조율시인 줄알시어 <laughs> 조율시죠. <조회시잖아요>. 대추나무, <laughs> 대추씨가 배추 또하나기 때문에 맨날 1등을 하라는 그런 뜻인데 아 그래요? 네, 저는 좀 친구들한테 다르게 설명을 하는데 조치원 1등 복숭아라고 해서 아, 조치원 1등 복숭아는 이거 되게 잘찍다주셨습니다 조이 농장 조치원 1등 복숭아 조치원 1등 복숭아는 전국에서 1등 복숭아이기 때문에 그숭아는없으고요 네. 네. <laughs> 명확인은... 조이 지성아님하고 경합몇평 정도예요? 이 밭은 8000평 정도 됩니다 8 0이면은 지금 나무는 몇 그루 정도예요한 450주에서 500주 사이 입니다 네. 중간에 죽고 이제 네. 다시 심고 그런 것 때문에. 이게 복숭아를 요새도 접으로 어요 네. 예, 맞습니다. 한 접, 두접이렇게 예. 네. 새로 심고선 키울 때, 초년생 때 그렇게 접, 접서 키우, 키우고 있습니다. 아니, 이그 복숭아를 100개를 한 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말고 접붙인 거말고요 아니, 그 많은. 또 요거, 요거, 지는 못쓴 가지 아니 네. 너무 잘라줬어. 잘라주신 게 낫지. 잘라주신 분이 좀 많아요. 근데 여기는 바로 이렇게 네. 나가다가, 요 <laughs> 전통 작업 보시는 분들한 20만 정도. 오몇 시간? 8시간. 8시간에 음. 20만이. 이 복숭아 같은 할 만하겠는데? 아 근데 어깨가 다 상하고요. 그래서 네. 무리가 갑니다. 목, 목표량도 할당해줍니다 아, 그런 거놓고 네, 열심히 하게끔 이제 소프트를 많이 간식이나 <laughs> 식사라든지 좀 좋게끔 우리 먹는 거 많이 준다고 열심히 안 하는데 <laughs> 아 이런 건안 짤라도 돼요? 갈치 예, 좀 예. 많이 받으니까 아, 거. 좀 키우기 좀. 나름 이런 건 그냥 두고 근데 이것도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이거 잘하, 잘할주시겠습니다손님있지 않아요? <laughs> 잘라서 잎이 떨어지면요. 11월, 12월 지나면서 가지들이 빨개집니다. 아... 빨간 가지들이 광합성을 잘한 양군 충신가지 아... 네. 우리 영수 비서관은 네. 몇 평이에요? 복숭아 농장이 저도 그만평 정도. 아... 만 평? 예. <laughs> 복숭아래 예, 예. 이분은 아까 몇 페이를? 여기만 8,000평인데 다른 데또 있어서. 아, 맞네. 다른 데또 있대. <laughs> 경쟁은. 아, 그렇습니 마지막 겹치기 되니까 네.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겹치니까 여기서 잘라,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겹치 나가게? 네. 맞네요. 네, 맞습니다. 그, 그 부분을 잘하시면. 음. 이 나무는. 4 400, 0다개정많 예 예, 예, 예. 많이 다는 나무는 1000개, 8 0개 정도 다르죠. 아, 그래요? 예. 그 나무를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는, 음. 단가지를 얼마나 만드느냐에 따라서. 우리, 이영숙이 제가는 복숭아로서 몇년한 거예요? 제가 18년 됐습니다. 18년? 예. 오, 많이 했네요. 예. 복숭아에 대한 자부심 제가 좀 있습니다. <laughs> 우리, 조, 그, 저기, 조일농원하고 이제 경쟁을 해요니다 조일농원. 조시원 제일, 제일 복숭아. 예, 아. 예. 명천 제일 복숭아고 음. 파이팅. <laughs> 정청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laughs> 음운에 일패. <유폐. 웃음> 아니 내년에 그러면 평가 한번 받아보는 걸로. 네. 네. 사실 이 밭자리가 저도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큰산을 끼고 있어서 야밤에 네. 일교차가 크면 음. 복숭아 당도가 좋아져가지고요. 재밌으신가? 여기도 위로 올라가면 나중에 따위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응. 이 가지 묶으려고 해놓은 거예요? 이건? 네네. 가지를 유인하기 위해서. 네. 음. 대통령이 농사 지으신 거 좋아하시는 것같은데재미제는아이면안 되는 거죠. 어머니가 콩밭 면도 있다가 다니다가 아이고. 내가 콩싫어해 <laughs> <laughs> 고갈씨도 엄청 덥거든 칠 아, 7어선으로 안좋아 안좋아해 통단면 올해, 내년에 복숭아 농사는 어디에 달려있냐면 가운데 눈이죠 이게 음. 잎눈입니다 양옆에 잎눈이고 그 가운데가 꽃눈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7월달에 꽃눈이 형성돼가지고 예. 네. 이게 지금 가지치기 해주고 광합성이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내년 복숭아의 굵기나 생산 사실은 오래 네, 결정이다.

같이 농사를 치지? 도와주는. 거. 네. 아들이 도와주게 아니고. 잘지 마시고. 어느 시기에 툭 떨어져 있네. 바로 설명하시는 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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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우리시켰네 <laughs> 아, <웃음>